태풍 쁘라삐룬의 북상에 따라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가장 먼저 취임식 취소 결정을 한 이후 전국 지자체장과 교육감이 줄줄이 취임식을 취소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 역시 취임식을 취소하고 분만 전문 병원과 재난위험 현장을 찾는 것으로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이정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사지에 오래된 주택이 밀집해 있는 안동시 범석골. 이철우 신임 도지사가 비 피해 위험 현장을 찾았습니다.
다가 태풍 온다 해가 또 도민 안전이 제일이잖아요. 혹시나 사고 나는데 있는가 싶어서 한번 돌아보려고 그래 왔는데.
민선 7기 임기 시작 첫날인 어제 이 지사는 도청 간부 공무원들과 영천 호국원을 참배한 뒤 곧바로 포항에 있는 분만 전문 여성병원을 찾아 첫 아이를 출산한 산모를 축하했습니다. 오후에는 재난안전대책회의를 주재하고 현장도 둘러봤습니다. 물론 오늘 있을 취임식은 취소했습니다. 대신 직원 조회를 통해 취임 선서를 하고 사무 인계인수서에 서명할 예정입니다. 임종식 경북교육감 역시 학부모, 교직원과 토크 콘서트 형식으로 진행하려던 취임식을 취소하고 바로 업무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시장 군수들은 대체로 예정대로 취임식을 진행합니다. 김학동 예천군수는 주민 대표의 발을 씻겨주는 세족식으로, 황천모 상주시장은 시민과의 토론회로 남다른 취임의 의미를 부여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정희입니다.